네, 아니 뭘 했는데도 뭔 게 깨름직하고. 아무튼 날 수박 팔기는 했잖아. 창문 열어봅시다. 창문 여는 게 일이야. 아유, 창문 열고 대가리 여는 게 일이야. 아, 안녕하세요. 예, 예, 또 나와서 보고 있네요. 창문 열고 이렇게 해주십시오. 창문 열고. 창문 여시고, 봐봐. 창문 여시잖아. 예, 예. 아버님 수박입니다. 시원하게. 예, 여름 수박 드시고 시원하게. <laughs> 예, 마음껏 드십시오. 저 보시고 잠깐이나마 엔돌핀이 도르셨으면 그걸로 만족합니다, 아버님. <laughs> 예. 보자. <laughs> 진짜. 네, 분갈분갈. 아우, 꼴보기 싫어. 마트 가서 진짜 수박 어떻게 샀냐. 이렇게 변신했는데도 다 알아봐. 이게 문제예요. 이게 뭐가 제일 문제냐면, 이렇게 하고 다음에 갔을 때 멀쩡하게 갔잖아. 그럼 못 알아봐야 하잖아. 알아봐. 뭘, 수박 왜 이렇게 비싸? 너무 비싸다. 야, 아까 9,000원짜리가 싼 거였네. 야, 여기 17,800원씩이요. 16,800원이요. 자, 야, 시원하게 17,800원짜리 꼭지 신선한 걸로 두 통만 주십시오. 아버님 안녕하세요. 예. 아, 과일 아저씨, 여기 과일 사장님 계세요? 과일 사장님 계실까요? 죄송한데. 아, 여기 사람들 나만 보면 사진 찍으려고 써. 자꾸 나 얼굴 사진 찍어 자꾸. 씨발 진짜. 예, 이것이 꼭지 신선한 걸로 밑에 걸로, 이거 꼭지 따인 거 이러고 마시고 그런 거 말고요. 예, 소방서 그저 아저씨들 갖다 주시고 여기 꼭지 신선한 걸로 이렇게 좀 신선한 걸로, 예, 17,800원짜리, 예, 두 통 모셔가겠습니다. 자, 예, 웃으시지 마시고 웃어주십시오. 앞에서 웃어주세요. 계속 웃으시다가 저를 보고 웃음 참지 마시고 그냥 앞에서 시원하게 <laughs> 웃어주십시오. 가서 이제 소방서 아저씨들한테 가서 얘기해야겠다. 진짜로. 길거리에서 9,000원짜리 수박 안 사오고 마트 가서 17,800원짜리 저 가격표 혹시 떨어질까 모르니까 스카치 테이프로 꽁꽁 붙여주십시오. <laughs> 네, 17,800원이라고 만약에 가격표 떼야 되면은 여기 매직으로 17,800원이라고 적어주십시오. 네, 정확히 적어주세요. 네, 여기다 실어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복 받으실 거예요. 예, 고마워요. 아, 샀어, 샀어. 소방서에다 주차해버릴게요. 예, 주차해버립니다, 그냥. 야. 벌써 여기 <laughs> 나 기다려. 내가 왔구나, 기다린다고.
나 진짜 못 산다는 게 이것들 때문에. 우리 오빠들 주라고 또 미션 받고 왔어요. 그거 내가 잡았어. 오빠, 아니, 소방서 오빠 그거 먹었어, 안 먹었어? 먹었죠? 그때 없을 때 놓고 갔는데. 그 제가 잡은 거예요. 잡은 것도 방송했어요. 군역을 안 들려요. 아, 오빠 이것 좀 한 번만 들어주십시오. 아, 여기 좀 통하라고? 근데 이걸 통하면은 덜 시원할 것 같아서. <laughs> 야, 여기다 이만큼 구멍을 뚫으래. 바람이 안 통할 것 같다고. 아, 먹고 써야 하냐고요? 아니, 안 써도 돼요. 네. 네. 예? 나 우울해. 나 소방서 데리고 가잖아, 이거 봐. 어? 엄마, 엄마, 엄마. 아니, 저기 뭐냐면, 나보고 불나, 우리 집 불나면 우리 집부터 꺼주게, 불. 얼굴에 불 나는 줄 알겠다. 아유, 또한, 안녕하십니까. 예. 예, 진짜 또 왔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예, 놀라지 마십시오. 예, 어떻게 오셨냐고 물어보시네, <laughs> 직원들. 야, 여기 직원들이 어떻게 오셨냐고. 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아우. 안전센터 선장, 네, 수박이 날도 오신데 불철주야 저기 불 끄러 다니시고 어려운 사람들 고쳐주시러 다니시라고 욕보셔서 우리 팬들이 항상 군산에 살고 있는 이 소방관들을 위해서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보내주라고 자꾸 시켜서 죽겠습니다. 솔직히 저도 별로 이렇게, 예, 막 여기로 와서 이 피해를 주고 싶지 않은데, 예, 고생하시는 소방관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, 예, 팬들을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. 뭐라고 그러나. <laughs> 나 정말 뭘 북한군 같아. 예, 예, 예. 우리 황인산 소방관님들 맛있게 드시고, 예, 땀 흘리는 거 다 시원하게 보내십시오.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. 아시죠? 예, 굉장히 저 아름다운 여자예요. 이 새끼들이 이렇게 변신시켜서 그렇죠. 예, 세상 말세입니다. 예, 안녕히 계십시오. 예. 어머, 문이 안 열리구나. 방해 왜? 아니, 다들, 예, 쑥스러움 타셔서 그래. 문을 이렇게 열어주시잖아. 잘생기셨어요. 네.